이 영상은 부정선거의 대표적 사례입니다. 이 사례들을 잘 이해하셔서 부정선거 감시 활동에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투표지 분류기 부정선거. 20대 대선에서도 투표지 분류기가 사용됩니다. 투표지 분류기가 고속으로 분류할 때 대표적 부정선거 사례는 2번을 1번으로 옮기는 혼표입니다. 혼표가 발견될 경우 즉시 투표지 분류기 사용 중지를 요청하는 이의제기서를 제출합니다. 100장 미만 초과 부정선거. 투표지 분류기를 통과한 투표지는 100장 묶음이어야 합니다. 그러나 100장 미만, 100장 초과하는 묶음 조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고속 분류를 하기 때문에 100장 여부를 눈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투표 인원이 많은 투표소인 경우 임의로 후보별 한 묶음씩 100장 여부를 손으로 확인 요청해야 합니다. 투표지 계수기를 사용할 경우 100장 여부는 한 장을 빼고 동작시켜 99장이 나올 경우 정상입니다. 투표인보다 많은 투표지 부정선거. 사전선거 투표인수, 당일 투표인수는 투표록을 통하여 사전에 알 수가 있습니다. 투표 집계소 계산 부정선거. 투표지 분류기를 거쳐 확인 검수를 거친 후 집계표를 수기로 작성하게 됩니다. 집계표 계산을 할 때 망설이거나 맞지 않아 기록을 제대로 못할 경우 그 과정을 동영상 촬영하시기 바랍니다. 계산기를 사용하여 덧셈을 할 경우 끝자리가 맞는지 확인하시고 계산이 도저히 맞지 않을 경우 이의를 제기하고 원인 확인을 요청해야 합니다.
빳빳한 투표지 부정선거. 계암부에서 투표함을 계암할 경우 우편투표, 사전투표를 먼저 계암을 하게 하고 전체 투표지가 빳빳한 상태로 쏟아질 경우 전체 사진과 함께 근접사진을 촬영합니다. 빳빳한 투표지와 접힌 투표지의 비율을 알 수 있도록 사진 촬영을 하고 기표의 비율도 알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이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을 해야 합니다. 붙어있는 투표지 부정선거. 투표지는 끝이 서로 붙어있을 수 없습니다. 붙어있는 투표지는 대량 인쇄하여 절단한 부정투표지일 수 있습니다. 붙어있는 투표지가 발견될 경우 사진 촬영, 동영상 촬영을 하고 붙어있는 투표지의 매수를 확인합니다. 개표록에 이의제기에 대하여 기록하도록 요구합니다. 규격이 다른 투표지 부정선거. 사전투표지, 당일 투표지의 가로, 세로 크기 및 여백 등 규격을 확인해야 합니다. 투표소에서 규격과 다른 투표지가 발견될 경우 파기를 요구하고 투표록에 기록을 합니다. 개표소에서 규격과 다른 투표지가 발견될 경우 개표 제외를 요구하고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 후 투표록에 기록을 요구합니다. 부정선거 고발은 사진, 동영상 자료와 투표록을 통하여 할 수 있습니다. 최종 집계와 다른 방송 부정선거. 개표는 읍, 면, 동, 투표소별로 계암하여 집계를 합니다. 최종 집계표가 공표되고 개표소에 게시된 이후 중앙선관위로 전송을 하게 됩니다. 선거방송의 집계 결과와 최종 집계 간의 차이가 크다면 개표 중지를 요구하고 표 차이를 확인해야 합니다. 개표소별로 최종 집계를 담당하는 참관인을 정하고 집계 상황을 단톡으로 전송하여 확인을 합니다. 대표적인 부정선거 사례에 대한 소개가 끝났습니다. 투표 또는 개표 현장에서 이상한 문제가 발생하였을 경우 사진 또는 동영상 촬영 후 클린행동에 전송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